지켜보죠.
끊임없는 일. 물고기가 잡히는지 아플까요?
갚아주마.
끝나지 않아. 그럴듯하네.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제대로 서 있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혼에서 통곡하리. 진정. 작별할 시간이야. 제대로 서 있어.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안 아파. 진정.
망자의 재림!
작별할 시간이야. 흠뻑 취하라. 제대로 서 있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혼에서 통곡하리. 진정.
나름 괜찮네.
작별할 시간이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제대로 서 있어. 본질은 한결같지.
백화만개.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혼에서 통곡하리. 진정. 흠뻑 취하라. 제대로 서 있어.
망자의 재림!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진정해. 제대로 서 있어. 재밌지? 진정해. 길어질 수가 없군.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혼에서 행복하리. 흠뻑 취하라. 끝나지 않아. 작별할 시간이야.
보잘것없군요. 어, 전투의 예절.
좀 시끄럽네. 제대로 서 있어. 그럴듯하네.
과소평가했군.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진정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영혼에서 행복하리. 제대로 서 있어.
정의를 위해 사람이 막내냐?
봤어? 이게 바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말한 건 지켜.
다들 기다리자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열려라 참깨. 교육 시간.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어쭈.
햇볕을 쬐어요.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애들 장난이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충돌은 금물이에요. 생각을 넓혀봐.
교육 시간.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교육 시간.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다들 기다리자고. 생각을 넓혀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말한 건 지켜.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햇볕을 쬐어요.
애들 장난이야.
열려라 참깨.
규칙을 어기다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교육 시간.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다들 기다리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